자, 생맥 오미자 편을 만들겠습니다. 오미자는 우리가 한의학에서는 보기제로 많이 쓰입니다. 어느 때 쓰이느냐 하면 여름철에 땀을 너무 많이 흘렸을 때 그 땀을 거두어들일 수 있는 재료가 바로 오미자거든요. 그래서 기운을 북돋을 수 있는 인삼과 그 다음에 맥문동이라는 거는 몸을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약재입니다. 맥문동 대신에 우리가 식재료에서 쓸 수 있는 것이 배즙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삼을 이렇게 달이고 있거든요. 인삼 달인 물을 이제 걸러서 제가 이제 한천을 녹여서 거기다 오미자즙을 넣어서 섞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삼즙을 걸르고요. 반 컵쯤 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배즙을 좀 섞겠습니다. 배즙은 50cc 넣겠습니다. 이 물에다가 제가 한천을 녹이려고 그래요. 한천은 보통 5배가 불어납니다. 제가 8g을 마른 한천 8g을 불렸는데요. 요게 지금 40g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천은 한번 반드시 먼저 녹여서 써야 됩니다. 그래서 불을 올리고요. 여기에다 한천을 넣어서 녹이겠습니다. 그리고 이 한천은 설탕을 넣어줘야 됩니다. 덩어리가 없이 완전히 녹도록. 인삼을 사용하실 때에는 우리가 그 알루미늄 냄비나 아니면 무쇠 그릇이나 이런 거는 사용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스테인리스 그릇이나 아니면 비전 냄비, 이 유리 그릇을 아니면 법랑 냄비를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한약재를 다루실 때에는 항상 예전에 저희가 질그릇 탕기에다가 끓였지 않습니까? 그거는 이 쇠붙이로부터 오는 그 피해를 막기 위해서 그 탕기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약선을 하신다 할 때 약재를 쓰실 때에는 알루미늄 그릇이나 쇠그릇 이런 것들은 사용을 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 문제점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한천이 거의 녹았습니다. 그러면 불을 거품이 난다 하는 얘기는 설탕의 농도가 굉장히 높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분의 수분이 없다 그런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이럴 때에는 불을 좀 줄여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큰 거품이 이렇게 나지 않고 그냥 끓기만 할 때에는 이 속에 수분이 많이 들어있다. 그러니까 불을 세게 해서 좀 수분을 날려주셔야 됩니다. 자, 이 큰 거품이라는 거는 거품이 터지면서 서로 모여져서 없어지는 상태죠. 이게 좀 더 진해지면 어떻게 되느냐면 이 거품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지금 한천 녹인 이 속에 수분 농도가 아주 모자란다는 이야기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녹였는데도 불구하고 한천의 덩어리가 조금씩 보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한천을 녹여서 쓰실 때에는 이거를 걸러서, 망에다 걸러서 쓰셔야 됩니다. 자, 한천을 한번 망에다 걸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찌꺼기가 많이 남지요. 그러면 이거를 굳혀서 쓰는 거기 때문에 이 굳혀도 이 찌꺼기가 이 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걸러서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미자 편을 만들 건데요. 오미자즙을 부어야 되겠죠. 여기서 한 가지 설명을 더 곁들이겠습니다. 원래 오미자 과편은 녹말 가루를 이용해서, 녹두 녹말 가루를 이용해서 만드는 그런 전통 음식입니다. 그렇지만은 요즘에는 이제 그 한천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젤리나 사탕이나 이런 종류의 그 가공식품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 이 오미자는 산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한천의 그 녹말을 다 끊어줍니다. 그래서 미리부터 넣어서 오미자를 처음부터 넣어서 끓이시게 되면 오미자 편을 만들 수는 없고요. 오미자 시럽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요 한천 끓임과 오미자 넣음과 동시에 바로 식혀야 됩니다. 단맛을 좀 더 높이는 방법은 우리가 과정료를 만들 때에 설탕을 아주 약간만, 소금을 약간만 넣으시면 이 단맛이 더 훨씬 잘 느껴지면서 감칠맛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금을 약간 넣고요. 이제 오미자즙을 넣을 건데 넣자마자 바로 제가 식힐 겁니다. 여기에서 오래오래 끓이게 되면 이 산분해가 일어나서 오미자가 한천에 굳지가 않고 그냥 시럽이 됩니다. 그래서 요대로 그릇에 물을 발라가지고요. 자, 이렇게 굳히겠습니다. 여기 방울이 보이시죠? 이 방울은 지금 터트려 주지 않으면 얘가 그대로 굳어집니다. 그래서 요 방울들은 깨끗이 정리를 좀 해주셔야지 기포가 없는 그런 오미자 편이 나오겠습니다.
이 생맥 오미자 편은 우리가 여러 가지 가공식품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인삼사탕, 인삼 젤리, 인삼으로 만든 여러 가지 가공식품들이 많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는 인삼 단품이 들어갔거든요. 이 약선의 개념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오미자와 이 배즙과 이 인삼을 같이 섞으면 우리가 그 한의학 처방에서 말하는 생맥산과 비슷한 그러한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경이 오미자 특산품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생맥 오미자 편을 만들어 본 겁니다.